안녕하세요. 궁금해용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궁금해용 NFT 가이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NFT 초보자가 알기 쉽게 NFT 용어부터 NFT에 관련된 정보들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NFT 용어 정리입니다. NFT 관련 용어들 쉽게 정리했습니다. NFT는 Non-Fungible Token의 줄임말로 대체 불가능 토큰이란 뜻입니다. 풀어서 얘기하면 NFT에 고유한 인식값을 부여하고 그게 진품이다라는 것을 증명한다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Minting은 간단하게 내가 NFT를 구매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특정 프로젝트에서 minting 일정과 minting 금액을 정해놓으면 그때 구매하는 것이 minting입니다. Minting 방식에는 아예 주소를 미리 취합해 해당 지갑 주소에서 프로젝트 지갑 주소로 minting 금액을 입금하면 프로젝트에서 확인하고 NFT를 보내주는 방식이 있고, 일반적인 OG, WL, public을 진행하는 minting에서는 시간, 블록 높이 방식 두 개 중 하나를 사용합니다. 시간은 특정 시간에 경쟁적으로 minting에 참여하는 방식이고, 블록 높이는 해당 프로젝트에서 제시된 블록 높이 이후에 minting 참여 시 NFT 구매가 가능한 방식입니다. 깊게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추후에 블록 높이는 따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OG는 프로젝트 극초기에 프로젝트에 참여한 유저들을 대상으로 프로젝트에서 NFT 구매 권리를 부여하는 대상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NFT 확정 구매가 가능해서 NFT 구매 의사가 있다면 minting 시 무조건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프로젝트 minting 시 OG, WL, public 순으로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는데 OG가 제일 싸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WL은 whitelist의 줄임말로 OG보다는 한 단계 낮은 ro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마다 NFT 확정 구매 또는 경쟁 구매를 주기 때문에 WL을 받았다고 해도 무조건 확정 구매는 아닙니다. Public minting이란 OG, WL이 아닌 누구나 구매가 가능한 minting을 말합니다. NFT 초반 불장 때에는 public 때도 경쟁이 심해 minting이 힘들곤 했는데, 현재는 public을 하지 않는 프로젝트도 많이 있고 public 수량을 적게 하기도 합니다.
Holder는 NFT를 구매해 보유하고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Minting으로 구매하거나 오픈시 같은 곳에서 2차 거래로 구매를 해도 해당 NFT를 보유하고 있다면 holder입니다. 계속 holding하고 있다면 holder입니다. 리빌은 NFT의 rarity를 공개하지 않고 minting을 진행하고 minting 후 특정일에 rarity를 공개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리빌 방식은 달라도 리빌이란 개념은 내가 산 NFT가 normal인지 rare인지 확인하는 걸 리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NFT minting을 하기 위해서는 가상화폐를 지불해야 합니다. 메타마스크나 카이카스처럼 개인 지갑을 만들고 클레이나 이더리움, 폴리곤 등의 가상화폐를 지갑에 넣어놓고 minting 시 비용을 지불하고 NFT를 구매하게 됩니다. Airdrop은 공중에서 떨어뜨린다는 표현인데 NFT나 코인을 무료로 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Airdrop 이벤트라는 표현을 쓰면서 어떤 것을 주겠다라는 표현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간단하게 NFT 초보들이 알아두어야 할 용어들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P2E, M2E, 가스비, AMA 등의 알아두면 쓰임새 있는 용어들 알아보겠습니다.